봄의 축제. 자연이 참으로 아름답게 빛나고 있다. 태양은 번쩍거리고 들판은 웃는다. 가지마다 꽃이 터져나오고 덤불에 넘치는 갖가지 노랫소리, 솟아나오는 기쁨과 환희. 오 대지여, 태양이여, 행복이여, 희망이여. 봉우리에 걸린 아침 구름같이 황금빛 아름다운 사랑이여, 사랑이여. 너는 푸르디 푸른 들을 꽃으로 뿌옇게 덮인 충만한 세계를 장엄하게 축복한다. 아, 소녀여, 소녀여, 나는 너를 지극히 사랑한다. 너의 눈은 반짝이고 있고 너는 나를 사랑하고 있다. 종다리는 노래와 하늘을, 그리고 아침 꽃은 하늘의 향기를 사랑한다. 내가 열렬한 피로 너를 사랑하듯이 나의 새 노래에 청춘과 기쁨과 용기를 불어넣는 너를 영원히 행복하라. 나를 향한 너의 사랑처럼.